자, 지금부터 모의고사 일 회 일반전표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사 번, 다음 거래자료를 일반전표 입력 메뉴에 추가 입력하시오 그랬습니다. 일 번, 칠월 오일 무한상사의 상품 육백만 원에 판매하기로 계약하고 계약금, 계약금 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받다. 자, 현금으로 받았으니까 차변에 현금 되겠죠. 그리고 상품을 판매하기로 하고 계약금 받은 건 우리가 선수금이라고 분개를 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칠월 십이일 울산 중고나라에서 영업부 비품을 백십만 원에 구입하고 대금은 다음과 같이 하나카드로 결제하였다. 자, 그러면 비품 에어컨을 구입했으니까 요거는 비품을 차변에 분개하면 되겠지요. 그리고 하나카드로 결제한 건, 어, 신용카드 대금은 후불로 지급하기 때문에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죠. 그래서 하나카드로 결제한 거 우리가 미지급금이라고 분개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삼 번 보겠습니다. 국제상사의 상품 오백만 원을 매입하였다. 자, 오백만 원 매입했으니까 차변에 상품 증가되겠죠. 대금은 칠월 십오일 날 계약금으로 지급한 오십만 원 차감하고 계약금으로 매입하기 위해서 계약금 지급한 건 반대로 선급금이 되겠죠. 그래서 선급금을 대변에 분개해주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잔액은 일 개월 후에 지급하기로 했다. 자, 상품을 일 개월 후에 지급한 거는, 어, 외상으로 매입한 거니까 요거는 외상 매입금 하시면 되겠죠. 또한 상품 운임 오만 원은 당사가 부담하기로 했다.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요거는 대변에 분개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품 매입 시 운임은, 어, 매입 원가니까, 취득 원가니까 상품에다가 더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상품 차변에는 오백오만 원 하시면 되겠고요. 자, 선급금은 대변에 오십, 외상 매입금은 사백오십, 현금은 오만 이렇게 해서 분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그램으로 들어가셔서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에 가셔서 전표 입력 메뉴에 일반 전표 입력 메뉴를 선택하시고요.
먼저 문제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칠월 오일. 자, 현금으로 선수금 받았으니까 이 번 입금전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계정 과목은 선수금. 거래처 적어줘야 되겠죠? 무한 상사. 적요는 입력하지 않아도 되고요. 금액은 판매 대금의 십 퍼센트였으니까, 자, 판매 대금의 십 퍼센트였으니까 육십만 원 되겠죠? 이렇게 분개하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칠월 십이일이니까 날짜 바꿔주시고요. 자, 비품 구입했으니까 차변에 비품 이백십이 번 비품 백십만 원. 아이고, 거래처는 아니고요. 자, 차변에 비품 백십만 원. 자, 하나카드를 결제한 거 대변에 미지급금 이백오십삼 번 미지급금, 거래처는 울산 중고 나라, 거래처 걸어주셔야 되고요. 백십만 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이고, 자, 다음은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자, 날짜 바꿔주시고요. 국제상사의 상품 오백만 원 매입하고 그랬으니까 차변에 상품이고요. 자, 금액은 매입한 금액 오백만 원에 운임 오만 원 더해서 오백오만 원 됐죠? 그리고 계약금 칠월 십오일 날 지급한 계약금은 선급금이라고 했으니까 대변에 선급금, 선급 엔터, 선급금 찾아서 거래처는 국제상사 엔터 오십만 원. 나머지는 일 개월 후에 지급하기로 했으니까 또 대변에 외상 매입금, 외상, 외상 매입금 찾아서 국제상사 백십오 번 국제상사 사백오십만 원. 또 대변에. 자, 운임은 현금 나갔으니까 현금 오십오만 원 이렇게 해서 분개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팔월 사일 관리부 직원의 경리 실무책을 현금으로 구매하였다. 그러면 현금으로 구-, 구매를 했으니까 현금으로 구매한 거, 어, 지급했으니까 대변의 현금이죠. 경리 실무책 도서네요. 그럼 도서 인쇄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책을 구입한 건 도서 인쇄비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요. 다섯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영업부 사무실의 인터넷 요금. 자, 요건 통신비죠. 수도 요금. 자, 요거는 수도 광열비 하시면 되겠네요. 아이고, 잠시만요. 수도 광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통예금에서 이체했으니까 대변에는 보통예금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월 오일. 자, 영업부 건물 화재 보험료네요. 현금 납부했고요. 그러면 보험료는 보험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월 삼일. 자, 매출처 체육행사 지원을 위해 과일 백만 원 구입하고 매출처니까 과일 구입한 거 선물하려고 그랬겠죠. 그러면 요거는 접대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자, 법인카드는, 어, 카드는 후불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미지급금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지요. 그래서 접대비와 미지급금 이렇게 분개가 되는 거래입니다. 팔 번. 시월 십팔일 강남상사의 단기대여금 팔백만 원과 이자 삼십만 이천 원 당사 보통예금에서, 어, 보통예금에 입금되었다. 그러면 보통예금이 차변이 되겠죠. 보통예금 차변에 이렇게 두 개 더해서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단기대여금과 이자, 이자는 받은 거니까 요거는, 어, 이자 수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대변에는 이자 수익과 단기대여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에다가 입력을 해보면 먼저 사 번 문제. 자, 날짜 변경해 줄게요. 팔월 사일. 자, 현금 나갔으니까 출금전표고요. 도서 인쇄비라 했죠. 도서 엔터. 도서 인쇄비는 관리부 직원 거니까 팔백 번대 도서 인쇄비 하시고요. 금액은 우리 현금 지출 증빙 영수증이죠. 그래서 팔만 팔천 원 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섯 번째 문제.
자, 팔월 오일 날 달, 날짜 바꿔주시고요. 자, 칠월분 영업부 사무실 인터넷 요금, 자, 뭐라 그랬어요? 통신비, 수도 광열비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래서 삼, 인터넷 사무실, 어, 사무실 인터넷 요금 오만 원, 보통예금으로 이체했으니까 차변에 통신비, 통신, 엔터, 통신비 팔백 번대죠? 팔백 번대 통신비 선택해서 오만 원. 또 차변에 수도 강, 수도요금은 수도 광열비라 했죠? 수도, 엔터. 역시 팔백 번대 수도 광열비 차변이고요. 삼만 원. 대변에 보통예금 나갔으니까 보통, 엔터. 보통예금 찾아서 팔만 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 번. 자, 영업부 화재 보험료이죠. 화재 보험료니까 현금 나갔고요. 그러면 출금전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화면을 조금 줄이겠습니다. 아이고, 잠시만요. 음, 자, 구월달 선택하시고 이십오일. 자, 보험료 현금 나갔으니까 출금전표 보험료 엔터. 자, 팔백 번대 보험료 선택하시면 되겠죠. 엔터. 금액은 십오만 원. 일오공 플러스 엔터. 다음 칠 번 문제. 시월 삼십, 어, 시월 삼일이죠. 자, 날짜는 시월 삼일 선택해 주시고, 자, 매출처 과일 선물한 거니까 접대비죠. 차변에 접대비, 접대, 엔터. 팔백 번대 접대비 선택하시고 엔터. 백만 원, 일 플러스 플러스 엔터. 자, 미지급금이죠. 법인카드는 미지급금, 대변에 미지, 엔터. 미지급금 찾아서 신한카드 거래처 입력해줘야 되겠죠. 신한카드 백만 원 됐죠. 다음 팔 번 문제, 어, 팔 번 문제. 자, 십, 시월 십팔일이죠. 날짜 십팔일로 입력해 주시고, 자, 강남상사의 대여금, 이자, 보통예금 들어왔으니까 대변 분개 먼저 해, 해볼게요. 자, 대변에 단기 대여금, 단기 엔터. 단기 대여금 찾아서 자, 엔터. 거래처 있어야 되겠죠. 강남상사, 강남상사 팔백. 또 대변에 자, 이자 받았으니까 이자 수익이고요. 이자 수익 엔터. 금액은 삼십만 이천 원. 자, 이렇게 거래처 똑같이 입력되는 건 상관없어요. 그런데 거실른다. 그러면 스페이스바 눌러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차변에 보통예금이 입금됐으니까 보통 엔터. 보통예금 찾아서 엔터. 팔백삼십만 이천 원 이렇게 해서 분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전표 입력 메뉴 문제풀이였습니다.